감람산에서 예루살렘 저 뒤에 보이는 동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항상 지금 보이는 이 유대인들의 무덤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영적인 의미를 좀 부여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왕이 출입하는 저 동문으로 들어가시기 위해서 베다니를 지나 벳바게로 올라오시고 감람산에서 이 무덤들이 있는 곳을 지나서 저 동문으로 들어가셨던 겁니다. 이 예루살렘 앞에 보이는 이 예루살렘 성은 모든 유대인들이 어디에 있든지 항상 예루살렘 중심으로 살았고 예루살렘으로 성전으로 올라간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유대인들이 저 예루살렘 중심으로 살고 그리고 또 예루살렘을 방문할 때 이 감람산을 지나 이 무덤을 지나서 또 저 동문으로 들어갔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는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는 곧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무덤을 지나 저 예루살렘에 들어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로 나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할 때 이 감람산에서 이 무덤의 자리를 반드시 통과해야 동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말은 다시 얘기해서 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의 장소 그리고 그 생명이 있는 곳으로 우리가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무덤, 죽음의 장소, 이 사망의 자리를 반드시 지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나를 부인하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덤을 지나 예루살렘 동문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곧 바로 죽음을 통과하는 것, 내 자아를 부인하는 것, 그리하여 내가 죽어질 때 진정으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수 있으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 위한 원한다면은 지금 이 감람산에서 무덤을 지나 저 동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반드시 우리가 내가 죽어지는, 자아가 죽어지는 이 죽음의 자리를 반드시 통과해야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매일의 삶 속에서 내 자아를 부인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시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